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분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햇빛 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한 후에 강건하며 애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 난 후에 웃음 있고 씨 뿌린 후에 추수하네. 괴로움 후에 평안 있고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멀어진 후에 가까우며 고독함 후에 친구 있네. 고생한 후에 기쁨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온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가 진리로다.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브엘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랏과 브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가봇과 하살수사와 벳르바옷과 사루헨이니 13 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4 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며 또 네게벨 라마 곧 바알랏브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므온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릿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답베셋을 만나 욕느암 앞 시내를 만나고 사릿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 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롯 다볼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랏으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헤벨을 지나 엣가신에 이르고 네아까지 연결된 림몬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엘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 갓닷과 나할랄과 시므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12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잇사갈 곧 잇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그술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랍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엔핫다와 벳바세스이며 그 경계는 다볼과 사하수마와 벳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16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잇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렉과 아맛과 미살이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멜을 만나 시홀 림낫에 이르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벧에멕과 느이엘에 이르고 가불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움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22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아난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다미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꿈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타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훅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핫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벧아낫과 벧세메스니 모두 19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랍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얄곤과 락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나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 약속의 땅을 정복하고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는 말씀이 오늘 여호수아 19장까지 이르렀습니다. 특별히 여호수아가 약속의 땅에서 땅을 분배하는 이 모습은 창세기 49장에 보면은 야곱의 12 아들들이 있습니다. 야곱의 12 아들들이 훗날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었는데, 야곱이 죽기 전에 그 12 아들들에게 축복했던 축복의 내용들 창세기 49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신명기 33장에 보면은 모세가 12지파를 향하여 축복하는 축복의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고 있는 여호수아 19장 말씀, 또 18장, 17장 말씀, 약속의 땅에서 여호수아가 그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는 그 내용들이 일맥상통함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떻게 읽어야 할 것인가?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야 된다. 성경은 사사로이 풀어서는 아니 되고 한 구절만 가지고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게 되면은 우리는 잘못된 해석을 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여호수아 12지파에게 주는 땅의 그 기업, 그 분배를 창세기 49장과 또 모세의 33장 축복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묵상하게 되면 훨씬 더 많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아침에 읽었던 여호수아 18장 말씀 속에서도 일곱 지파가 아직도 지체하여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지 못하는 안타까움 속에서 이제 첫째로 베냐민 지파가 받게 되고 이제 19장에서부터는 6지파가 받게 되는데 그 중에 오늘 1절 이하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이 유다 자손은 누구를 의미하고 있습니까? 바로 갈렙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갈렙은 여호수아를 향하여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요청하고 하나님이 또 여호수아를 통하여 허락하여 그 누구보다도 많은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분배의 땅뿐만이 아니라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요청하여 그 헤브론 지역을 차지하였던 이 유다는 그 어떠한 지파보다 많습니다. 오늘 이 유다 지파는 그 땅들을 이 시므온 지파에게 나눕니다. 9절 말씀에 보니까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음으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땅을 자기의 것을 나눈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셨다는 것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되도다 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눌 수 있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우리의 주님도 이 세상에서 이 나눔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물과 피를 흘리시면서까지 자기의 몸을 우리에게 희생으로 주셨던 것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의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을 걸어가며 살아갈 때에 이 나눔의 이 아름다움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나눔이라는 것은 곧 코이노니아입니다. 교제입니다. 사귐입니다. 나눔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움켜쥐면 움켜질수록 우리는 더욱더 작아지고 손을 펴면 펼수록 우리는 더 많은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것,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축복의 내용들입니다. 이처럼 유다 지파는 자기의 땅을 이 시므온 지파와 함께 나누게 되어 더 많은 것들을 누리는 축복을 유다 지파가 갖게 됩니다. 오늘 이 시므온을 기점으로 스불론과 잇사갈과 또 아셀과 납달리아 단지파에 이르기까지 여호수아는 12 남은 지파들에게 땅을 분배하고 난 다음에 오늘 49절 말씀, 여호수아는 땅 분배가 그치고 난 다음 그 역시 땅을 받게 되는데 그 땅은 이 12지파에게 나눠주고 난 다음에 갖게 되는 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땅을 여호수아는 갖게 됩니다. 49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어떤 의미에서 여호수아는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개국공신입니다. 가장 좋은 것, 가장 크고 넓은 땅을 차지하여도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호수아는 모든 지파에게 나눠주고 난 다음 가장 보잘것없는, 세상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가장 형편없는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해 볼 때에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관계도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향하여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소돔과 고모라가 풍성한 땅으로 롯의 눈에 비춰 그를 택하였으나 그 반대편 베델은 형편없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베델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그것이 축복의 땅이었습니다. 우리의 인간의 눈으로 바라볼 때 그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그것이 천국이요, 그것이 축복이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먼저 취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이 취하고 난 다음 비록 보잘것없는 것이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또 그에게 허락하셨던 그것이 여호수아에게 있어서는 축복이었고 하나님께 영광이었던 겁니다. 오늘 여호수아 19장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음걸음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1.1획이라도 틀리지 아니하고 그대로 이루어진다. 야곱의 창세기 49장에 12 아들들에게 주셨던 축복, 신명기 33장 모세가 12지파에게 주셨던 축복, 그리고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하면서 12지파에게 주셨던 그 모든 것들이 어찌 일맥상통한 그 귀한 모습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말씀 앞에 더욱 굳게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울러 나눈다는 것, 내 것을 줄 수 있다는 것, 이것처럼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아름다움은 없는 것입니다. 움켜쥐는 것보다는 베풀 수 있는 자들 될 때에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되고, 주면 줄수록 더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것, 역설 같지만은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호수아가 마지막 보잘것없는 땅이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곳이 천국입니다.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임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향하여 어디를 향하여 나아가야 할 것인가. 또한 이 축복, 이 12지파에게 주셨던 땅의 분배를 통하여 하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정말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는 자들에게 이처럼 귀한 열매로 상급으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주의 일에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약속의 땅을 허락하시고 12지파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처럼 신묘막측하게 모든 것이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말씀 안에 더욱더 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유다지파와 같이 시므온을 향하여 나의 땅을 그들에게 내어줄 수 있는, 나눌 수 있는, 그리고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아버지 이 놀라운 섬김과 축복을 우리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움켜쥐며 살아가는 것보다 우리의 손을 펴 나눌 수 있고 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되다 하셨던 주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버지, 내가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내가 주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생각하면서 베풀 수 있는 복된 한 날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또한 여호수아가 많은 것들을 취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아니하고 먼저 모든 지파들에게 배려하고 마지막으로 인간적으로 보잘것없는 땅을 기업으로 받았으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셔 하나님께 더 귀하게 쓰임받는 종의 길을 걷게 하여 주셨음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지도자들이 바로 그와 같은 섬김의 모습을 가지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먼저 취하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로, 그리고 나중에 설 수 있는 자들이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교회의 공동체가 또 우리의 사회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빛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직장을, 우리의 사업체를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사랑, 예수 향기 드러내는 저희들의 섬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이 복음 전하는 우리의 선교사님들, 전도자들 피곤치 아니하도록 영육간의 강건함 주시되 멕시코 유카탄 이사말과 끼틸꿈, 또 스틸베지아 프라이데 깔면에 이르기까지, 또 몽골과 복음뉴스와 홈레스 사역 위에 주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하심을 많은 이들에게 나눌 수 있는 복된 섬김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에도 주님 함께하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또 하나님 중심으로 세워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많은 이들에게 빛을 비춰 줄 수 있는 나라들로 주님 세워주시고 위정자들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육신의 연약함 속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병실에 누워있는 우리의 노종자 권사님, 우리의 박동희 집사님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루속히 우리와 한 가지로 또 하나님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종들의 삶과 가정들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노권사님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박 집사님 아직 젊습니다. 히스기야처럼 하나님께서 치료의 강선을 허락하여 마음껏 하나님 앞에 남은 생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수술 후에 후유증에서 이제 회복 중에 있는, 재활 중에 있는 또 믿음의 남녀 종들이 있습니다. 아픈 부분 부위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하나님 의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주의 피 묻은 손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전보다도 더 강건한 모습으로 회복되어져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의 박은숙 권사님 사랑하는 남편의 어머님 이제 한국에서 소천하여 비록 그 장례 일정에 참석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종의 가정과 유가족들에게 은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모든 장례 일정이 순조롭게 또 그 일로 인하여 형제와 자매 간의 우위가 돈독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섬기며 사랑하며 이해하며 서로 힘이 되는 온 가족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새벽을 깨웁니다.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하나님, 가정 가정마다 심령 심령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 기억하면서 그 약속 붙잡고 부르짖을 때마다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응답의 기쁨 속에 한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